네, 강프로입니다. 자, 씨젠 보겠습니다. 씨젠이 최근에 강세를 보이죠. 자, 바이오 종목군들이 전체적으로 강합니다. 자, 근데 씨젠 같은 경우에 바이오 종목군으로 보기는 해야 되는데 약간 좀 애매하죠. 최근에 뭐 코로나 재확산이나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슈도 있습니다. 근데 씨젠이 올라가는 이유는 지금 재고 털이에 대한 부분을 조금 부각시켜서 봐야 될 필요가 있다. 그 부분 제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실적에 대한 부분입니다. 씨젠은 코로나 당시 2020년도에 코로나 당시에 진짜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여기 보시면 딱 코로나 딱 터지고 나서 진단키트 대장주로 얼마입니까 이게? 와, 이거 참 15,000원부터 16만원까지 얼마나 걸렸지 이거? 5달. 10배 올라가는데 5달. 그쵸? 그리고 나서 쭉 빠졌습니다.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있습니다. 선반영한다. 자, 그럼 지금도 뭐예요? 하락에 대한 부분, 즉 여기서 남아있는 건 뭐겠습니까? 진단키트의 재고. 이번에 이 코로나 재확산으로 인해서 진단키트에 대한 재고가 딱 털려나가면 과거에 있었던, 자, 이때 돈을 원체 많이 벌었기 때문에 이때 많이 벌어놨었던 부분은 지키고 그 돈으로 새로운 투자를 이어갈 수 있고 진단키트 재고를 이번에 털어낸다면 긍정적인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이오 종목군들이 움직이기 위한 최적의 조건이기도 합니다. 자, 금리 인하, 이 부분에 집중해야 되는 거지, 코로나 재확산이나 이런 부분에 집중을 하잖아요. 그러면 털리기 십상이다. 그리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진단키트만 생각하고 있으면 매수 자체가 어려워진다. 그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딱 주목해야 되는 게 너무 많이 빠졌죠. 그렇죠? 여기 주봉으로 보면 하락한 부분이 이게 다시 그 시세 이 초입 구간으로 돌아와 버렸잖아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딱 됐기 때문에 여기부터는 지금 이 상태, 여기서는 이 진단키트로 인한 돈을 벌기 전, 여기선 뭡니까? 진단키트로 돈을 번 이후에 같은 가격이라면 지금이 훨씬 더 저평가 구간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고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투자할 수 있는 돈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자, 여기 코로나 당시에 벌었었던 돈을, 그리고 주가가 상승했었던 부분을 1년, 2년, 3년, 4년 만에 다 되돌렸고요. 주가가 다 되돌려졌기 때문에 여기서 벌어놨던 돈을 여기서 사용을 한다면 더 긍정적인 내용, 성장주로 변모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바이오 종목군들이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근데 금리 인하에 대한 이런 기대감에 대한 부분이 훨씬 더 크다. 지금부터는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내가 어떻게 잡는지에 따라서 상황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한 가지 보셔야 될 건 코로나 관련된 재확산으로 인해서 진단키트 때문에 이것 때문에 상승한다, 이렇게 보면 안 돼요. 단기간에 이걸로 인해서 시세가 붙고 거래가 터지고, 그쵸? 거래가 터지면 뭐예요? 매물을 받아 먹게 되어 있죠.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바닥이 잡힌 것, 요 이후의 상황을 보라는 거지, 진단키트 때문에 올라간다, 떨어지면 매도한다, 이런 거 보지 말고 새롭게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부터 보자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내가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딱 보시면 소통방에서 제가 계속해서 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 이야기 드리고 있어요. 여기 우리바이오도 그렇고 파마리서치도 그렇고, 그쵸? 리가켐바이오 이런 종목들 8월 1일이죠. 알테오젠 이런 종목들 전부 다 제가 실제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씨젠은 아직까지 제가 매매를 안 했어요. 왜? 고가 돌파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실제 매매 내역에 대해서 보여드리면 HLB도 마찬가지죠. 제가 1월 달부터 계속해서 매매를 했는데 타점 보면 어때요? 돌파하는 구간 고가에서 제가 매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을 줄이는 게 핵심이다. 자, 여기 나온 뭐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뭐가 나옵니까? 매수, 매도. 그쵸? 매수, 매도, 뭐 매수, 매도 이런 부분들 보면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2% 수익, 6% 수익 계속해서 수익 구간 만들어 가죠. 이 내용에 대한 부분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제가 하나하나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가격을 잘 못 잡겠다, 그리고 씨젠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내가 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진행하는 기법 강의 요 내용을 라이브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라이브 입장 링크도 소통방에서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때그때 뭐 정해서 라이브를 한다기보다 그때그때 상황이 달라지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 자, 가장 중요한 점은 어떤 종목이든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했을 때 수익이 발생한다는 점이 중요하고, 이렇게 돌파하는 구간에 매매를 했을 때 내가 낼 수 있는 수익의 폭은, 그쵸? 실제 제 계좌 수익입니다. 1월 1일부터 8월 10일까지 350%. 자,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보지 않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 씨젠에 대해서죠. 자, 씨젠이 올라가야 되는 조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실적 관련된 이야기를 드렸는데, 실적이 전환되는 시기, 그렇죠? 전환되는 시기, 즉 사실상 이렇게 이 매출액이 2020년에 갑자기 이렇게 확 떴잖아요. 그리고 22년도까지는 여기서는 뭔가 이 정부 규제나 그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 코로나 관련된. 근데 지금은 없죠. 그러니까 지금은 과거에 이 진단키트로 인해서 이렇게 돈을 벌지는 못한다는 거 사실상 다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가지고 우리가 씨젠이 앞으로 뭐 진단키트 때문에 이건 뭐 두 배 갈 거야 뭐 이렇게 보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씨젠은 그 전에도 돈을 벌고 있었어요. 계속해서 기술 개발만 하면서 적자를 지속적으로 찍어오던 그런 기업이 아닙니다. 그러면 여기서 돈을 많이 벌었죠. 그쵸? 씨젠이 주가도 많이 올랐지만 씨젠 자체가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 쭉 떨어졌죠. 원래 가격으로 돌아왔어요. 여기서 번 돈 회사에 있습니다. 근데 하나 문제가 있죠. 여기서 적자 본 거. 자, 보세요.
23년도 적자 봤죠. 근데 순이익은 적자가 아니야. 그럼 이거 무슨 얘기예요? 재고예요. 24년도에도 적자, 순이익도 이때는 적자가 예정되어 있어요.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쵸? 그럼 이건 뭐예요? 재고예요. 재고. 재고 손실. 근데 이번에 재확산이 되면서 뭔가 좀 주가 뜨고 있고 뭔가 좀 괜찮아 보여요? 그럼 뭐예요? 재고 털이에요. 자, 그러면 진단키트 관련된 재고 문제도 이번에 털어낼 수 있다는 거죠. 이걸로 인해서 무언가 되는 게 아니라 원래대로 돌아온 겁니다. 하지만 돈이 생긴 거죠. 자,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리가켐바이오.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리가켐바이오는 지금 굉장히 주가 강하죠. 여기 보시면 코로나 때도 많이 올랐어요. 이때는 바이오 종목군들은 그냥 바이오 이름 달고 있다 그러면 그냥 가는 거니까 이때는 그렇다 쳐도 지금은 많이 올랐어요. 그쵸? 얼마입니까? 이거 35,000원에서 지금 9만원 정도 하니까 3만원에서 9만원 잡으면 얼마예요? 이거 한 3배 올랐잖아요. 이렇게 올랐다. 23년 말부터 시작해서 이 왜 올랐을까요? 기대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대감이 어디서 붙었을까요? 하고 있는, 그쵸? 하고 있는 사업에 오리온이 투자를 한 겁니다. 자금 조달이 쉬워졌죠. 씨젠은 이런 자금 조달에 대한 부분을 자체 조달할 수 있다는 거지. 그쵸? 왜? 코로나 때 돈을 너무 많이 벌었으니까. 그냥 200억씩 이렇게 벌다가 갑자기 6,700억, 21년 되니까 6,600억, 22년 되니까 1,900억. 그쵸? 근데 주가가 먼저 확 떠버렸으니까 뭐가 돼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럼 여기서 발생하는 건 뭐예요? 재고에 대한 부분. 그럼 원래대로 돌아왔는데 돈이 생겼죠. 그것에 대한 이게 성공이라는 게 아니에요. 기대감을 작용했을 때 주가는 올라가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씨젠은 그 초입 구간에 있다. 그 초입 구간에. 그리고 지금 바이오 종목군들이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으로 있고 그런 부분에 맞춰서 제가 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은 계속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쵸? 리가켐바이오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그쵸? 상승하는 구간, 상승하는 구간. 수익 계속 발생하죠. 지금도 갖고 있어요. 33%, 18%, 14%. 중간중간에 매매하다 보면 손절 한 번씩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좋게 보는데 5% 손절했죠. 7월 19일 날 2.7% 수익 냈죠. 이런 식. 올라가면 또 삽니다. 이런 상황 계속해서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손절 잘하려면 뭘 해야 돼요? 높이 사야 됩니다. 그쵸? 높이 사야 돼. 이거는 그냥 100%예요. 떨어져가지고 와 싸다 딱 사면은 더 떨어지잖아요. 더 싸진 건데 어떻게 손절합니까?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유기간 줄이는데 집중을 해야 되고 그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제가 다 공유를 하면 종목 관련돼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고요. 시장에서 강세 종목은 제가 소통방에서 다 다루고 있으니까 소통방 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그쵸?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소통방에 오시면 제가 라이브 링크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니까 라이브 오셔가지고 뭐 기법이나 그런 부분들 다 배워가면 됩니다. 보유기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러면 내가 어떤 식으로 이 매매를 해야, 그쵸? 이 가격대를 잡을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론적인 부분은 씨젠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입니다. 자, 단기 보유 전략은 2주예요. 2주 동안 내가 수익 전환 시켜야 돼요. 그래야 편안하게 보유할 수 있겠죠. 그러려면 가격에 대한 이해 반드시 필요하다. 자, 그러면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해서 내가 2주 안에 수익 전환 시키고 2주가 넘어서 보유하는 종목군들은 수익 구간에서 보유를 하는 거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게 편해지죠. 하지만 시장이 등락하는 데 있어서 쭉 떨어지는 경우가 가끔 생기거든요. 이럴 때는 수익을 못 보고 털 수도 있다. 즉 2주를 넘어가는 오차 범위는 있지만 2주를 넘겨서 보유하는 종목군들은, 그쵸, 내가 수익을 여기서 팔 건지 아니면 떨어질 수 있을 건지 이런 것에 대한 이유가 생기지만 결과적으로 우리는 씨젠의 2020년 최근의 삼양식품과 같은 요런 종목을 잡는 게 궁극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단기, 그쵸, 단기 보유 전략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토대로 씨젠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씨젠, 자, 씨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가격이 먼저 반영하고 씨젠도 마찬가지였다. 돈을 엄청 벌었지만 주가가 상승하는 건 6개월 안으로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나온 건 떨어지고 반등하는 다중고점 만드는 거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은 뭘 봐야 돼요? 재고 털이에 대한 부분이 다 끝나가고 끝나고 나면 돈이 생겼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투자에 대한 기대감, 즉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어떤 식으로 반영할 건지, 그래서 그 가격을 어떻게 판단할 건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요. 무엇보다 이런 부분을 어떻게 판단하고 이해를 해야 되는 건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계속 보시면서 모든 분들이 이해하시면 성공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